매일 묵상 24년 12월 8일 주일 흉악한 죄인 다윗에게 임한 은혜. 사무엘하 12장 7절에서 14절 말씀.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 사람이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붓기 위하여 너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고 네 주인의 집을 내게 주고 네 주인의 아내들을 네 품에 두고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네게 맡겼느니라. 만일 그것이 부족하였을 것 같으면 내가 네게 이것저것을 더 주었으리라. 그러한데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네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도다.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보라, 내가 너와 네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네 눈앞에서 네 아내를 빼앗아 네 이웃들에게 주리니 그 사람들이 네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에 동침하리라. 너는 은밀히 행하였으나 나는 온 이스라엘 앞에서 백주에 이 일을 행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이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거리를 얻게 하였으니 당신이 낳은 아이가 반드시 죽으리이다 하고. 아멘. 묵상 길잡이. 죄의 실체를 깨닫게 하시고 회개하도록 인도하시며 징계를 통해 다시금 죄에 빠지지 않도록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합니다. 사무엘하 12장 11절에 백주는 해가 밝게 떠 있을 때라는 의미입니다. 대낮과 같은 뜻입니다. 관용적으로는 수치를 모르고 공개적으로 죄악을 행할 때나 하나님을 떠나 죄를 범하는 인생이 당하 예기치 못한 재난, 형벌, 시련을 모사할 때 이 단어를 사용합니다.
다윗은 불륜과 살인이라는 엄청난 죄를 짓고도 자기 잘못을 전혀 의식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다윗에게 선지자 나단을 보내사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흉악한 죄인 다윗에게 베푸신 자비이자 은혜였습니다. 첫째, 다윗의 탐심. 나단은 다윗이 탐심으로 인해 신하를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았다고 책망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셨고 그에게 아내들을 주셨고 백성들을 맡겨주셨습니다. 그뿐 아니라 부족한 것이 없도록 무엇이든 풍성하게 주셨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다윗은 탐심을 품고 죄를 저질렀습니다. 둘째, 말씀을 업신여긴 죄. 다윗이 탐심을 버리지 않고 범죄한 본질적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겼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왕이 되기까지 다윗은 하나님의 한없는 은혜와 때를 따라 도우시는 역사를 체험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그분의 말씀을 따르도록 도와주셨으나 어리석게도 다윗이 거역했던 것입니다. 셋째, 회개와 징계. 나단을 통해 자기 죄를 깨닫고 받게 될 징계를 알게 된 다윗은 즉시 회개했습니다. 하나님은 회개한 다윗을 용서하사 그가 죽음을 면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다윗과 그의 집안이 당할 재앙을 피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 징계 역시 다윗을 포기하지 않으신 하나님의 은혜이자 사랑이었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은 우리가 죄를 지었다고 해서 버리지 않으십니다. 말씀과 징계를 통해 우리를 회개의 자리로 인도하시며 거룩함을 회복하도록 도와주십니다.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죄의 길에서 속히 돌이키십시오. 삶의 적용. 예수를 잃어버리지 않았습니까? 그는 흑인 민권운동가이면서 영혼을 깨우는 설교가로 유명했습니다. 그는 현대 그리스도인의 교회가 예수를 뒤에 버려둔 채 달려가고 있으며 예수가 없기에 오히려 모종의 담대함을 지니게 됐다고 지적합니다. 우리가 십계명 대신 제11계명은 목숨 걸고 지킨다고 비꼽니다. 그가 말하는 제11계명은 절대로 돌이키지 말지니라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진리 등대라고 하지요. 등대 불빛의 주인은 예수님입니다. 지금 한국교회도 예수님을 잃어버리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빨리 돌아가 예수님을 찾아 함께 가야 합니다.
죄를 용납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지 않도록 조심합시다. 기도합니다. 주님, 죄를 숨기려는 어리석은 생각을 버리고 무릎을 꿇어 회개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